자, 칠월 십이일 이적시장 요약을 해볼 텐데, 자, 오피셜로는 니콜라스 퀸이 코모로 갔습니다. 이천만 유로고요. 쿠두스가 토트넘 오천오백만 파운드, 네, 메디컬까지 완료가 됐다 보니까 뭐 쿠두스는 <laughs> 굉장히 빠르게 뜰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here we go 마두에케 to 아스날 오천이백만 파운드, 이거 좀 얘기 많습니다. 하고 조던 핸더슨 to 브렌트포드 에프에이로 이 년 계약 맺었다는 소식 나왔고요. 그리고 페트로비치 to 본머스 이천오백만 파운드, 첼시가 신사협정으로 이천오백만 파운드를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뜬 소식이고, 그리고 오늘 핫한 토픽으로는 토트넘의 tampering 이슈가 있는데, 모건 깁스 화이트 영입건에 관해서 지금 노팅엄이 개빡쳐갖고 토트넘 족쳐버리겠다고 지금 나온 일이죠. 이전에 첼시가 올리세의 비공개 buyout 조항을 이용해서 이천이십삼 년에 삼천오백만 파운드 비공개 buyout 금액과 정확하게 동일한 금액을 첫 bid에 찔러버림으로써 그때 이제 tampering 이슈부터 해갖고 이제 팰리스의 심기를 건드렸던 일이 있었는데, 근데 이 정보가 유출된 경위가 보통 선수 아니면 에이전트 아니면 구단 쪽인데, 구단 쪽에서는, 그러니까 즉 노팅엄 측에서는 그리고 팰리스 쪽에서는 이거를 유출시켜봐야 이득이 없고, 보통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쪽은 더 나은 커리어를 추구하는 선수, 즉 올리세랑 그리고 오늘의 건처럼 모건 깁스 화이트, 아니면은 선수가 이득을 취하는 걸 보기 좋게 지켜보면서 에이전트 fee, 네, 수수료를 챙길 수 있는 에이전트들인데, 그래서 이거는 합리적 의심으로 에이전트 쪽에서 소식이 나오지 않았냐라는 얘기가 있고, 그리고 모건 깁스 화이트의 에이전트 에이전시가 손흥민하고 같고요. 토트넘의 다수 선수들하고도 또 똑같다라는 그런 합리적 의심, 이런 링크 때문에 그래서 지금 더욱더 이제 감정적인 수사에 의해서는 심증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아직까지 물증은 또 없긴 하거든요. 어쨌든 이런 유출된 경위에 대한 책임, 이런 압박을 노팅엄으로부터 받고 있는데, 그때는 첼시가 결국 꼬리를 내렸어요. 왜냐면 이거를 무대포로 어차피 니네가 설정한 buyout 조항이고 우리가 그만큼 보냈는데 계약서에도 명시돼 있잖아, 수락해 했으면은 팰리스한테 거래가 끊길 수 있는 이유가 되기도 하고, 그렇게 그렇게 거래가 끊기게 되면은 업계에서 평판이 엄청 안 좋아지겠죠. 계속 만나게 될 이웃들인데 걔네들하고 사이가 안 좋아져봤자 이득이 없기 때문에 첼시가 일단은 더 큰 리스크를 염두에 놓고 올리세 건에 관해서 고소 위협을 받자 바로 꼬리를 내리고 도망을 갔었는데, 지금 토트넘이 똑같은 상황에 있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노팅엄 같은 경우에는 선수 판매에 애초에 열려 있었고, 근데 여기서 buyout을 질러버리니까 아 이거 육천만 파운드보다 원래 더 받고 싶었는데 비공개 buyout을 설정한 이유가 buyout이 세상에 알려져 버리면 우리가 더 높은 금액을 받지 못하는 상황인데, 그래서 토트넘이 지금 육천만 파운드를 찔렀네, 아 개빡치네, 이러면은 일단 건수 잡아가지고 tampering으로 일단 저기 피엘 쪽에다가 한번 항소를 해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가는 입장이고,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판매 싫어, 선수 지켜, 내 식구 지켜, 협상 좆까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팰리스는 이제 고소로부터 자유로워지려면은 너네가 선수를 포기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밀고 나왔고, 노팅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피오의 사견이긴 하지만 판매에 열려 있었기 때문에 더 많은 돈을 뜯기 위해서 이러고 있다라는 게 사견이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상황 자체가 판매로 안 이어진다, 노팅엄에서 나와가지고 토트넘으로 이적을 못할 것이다라는 사견보다는 굳이 사견을 더하자면 이적은 웬만해선 할 것 같은데 아마 금액의 차이가 있을 것 같다라는 의견에 저는 동의하고요. 이거는 스탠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 비공개 buyout 조항으로 걸린 시비를 어떻게 이용하냐의 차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일단 웬만해서 이적을 할 것 같은데, 일단 두 가지 건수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tampering에 관한, 뭐 지금 구단에 관한 뭐 합의가 완벽하게 이루어지지도 않았는데 선수한테 지금 미리 가 있었다, 지들끼리 절차를 미리 다 진행했다라는 그런 시비가 있고, 두 번째가 좀 더 확실하죠. 이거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비공개 buyout 조항이 대체 어디서 유출이 됐냐, 토트넘이 어떻게 그 금액을 딱 맞춰가지고 첫 번째 bid를 했냐 이거기 때문에 지금 그것 때문에 말이 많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 삼 일 내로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근데 토트넘 쪽에서, 멜로 쪽에서는 노팅엄의 법적 조치 위협에도 불구하고 육천만 파운드에 달하는 딜 마무리에 자신감을 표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나선 빌의 기사에 의하면 거래는 보류가 된 건 맞지만 토트넘이 정식 절차를 밟기만 한다면 노팅엄은 막을 방법이 없는 건 사실. 하지만 아까 말했던 것처럼 피엘 내에서의 평판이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한 더 큰 불이익을 막고자 어떻게든 협의를 해볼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뭐 이적을 빼든지 이적료를 더 높이든지 하겠지. 그리고 지금 토트넘이 마침 리빌딩이 급해 보였는데 칠월 전까지는 이슈가 엄청 안 뜨다가 칠월 들어가자마자 뭐 장부에 관련된 문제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이적 소식이 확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기를 해보자면 지금 많이 시끄러워요. 토트넘은 와튼에 관해서 일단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일단 피오의 의견으로 봤을 때는 역임을 안 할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있다고 하고, 물론 선수에 관해서는 좋게 보긴 하지만, 그리고 로마노가 말하기로는 또 토트넘 다음 볼란치 매물도 기대해봐도 좋을 거다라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또 토트넘의 앞으로 이적 시장 행보 같은 걸 좀 더 지켜볼 수가 있을 것 같고, 피오 피셜로는 레비가 토트넘에 잔류하는 건 맞는데 회장에 관한 권한, 권한 축소, 회장으로서 이행할 수 있는 업무의 종류가 축소가 되거나 아니면 축구 산업 쪽에 아예 그냥 손을 떼고 애니그룹 운영이나 토트넘 구단에서 경제적인 파트만 맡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좀 놀라운 점은 사미 목벨이 말하기로는 토트넘이 지금 쓰고 있는 이적 자금은 외부 투자가 아니라 애니그룹, 즉 구단주의 현금일 가능성이 크다. 이전에는 뭐 사우디가 개입돼가지고 외부 자본 받아서 그렇게 했다라는 말도 있었지만 목벨의 피셜로는 그렇다고 하고, 그리고 지금 이번에 리옹이 저거 됐잖아요. 잔류 성공을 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팰리스가 큰일 났거든요. 사미 목벨 속보로 팰리스는 유로파 출전이 성사가 되지 않았고 거의 오피셜화가 되고 있으며, 팰리스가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로 이렇게 강등이 됐는데 그로 인해서 노팅엄이 유로파 리그에 진출할 수 있는 아주 유력한 가능성에 올라왔고요. 노팅엄은 모기파를 잃었지만 유로파를 얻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고, 그리고 팰리스는 이것 때문에 빡이 쳐서 지금 씨에이에스, 그 맨시티 에프에프피 관련 백십오 건 어쩌고 저쩌고 한번 심사했었던 그 기관인데 국제 스포츠 중재 재판소 쪽에다가 지금 항소를 넣었고요. 이거로 인해서 뭐 뒤집힐 가능성도 있긴 하겠지만 일단은 아직까지 부여된 조치 같은 경우에는, 통보 같은 경우에는 유로파에서 컨퍼런스 리그로의 강등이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팀뉴스 쪽에서 마두에키 이적료는 사천만 파운드 플러스 천이백만 파운드라고 했었는데 근데 그게 공신력이 좀 덜한 소식통의 정보를 인용하느라 생긴 오류였던 것 같고, 팀뉴스도 지금 사천팔백만 파운드 플러스 사백만 파운드로 정정을 때렸고요. 스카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사천팔백만 파운드 플러스 사천만 파운드를 꾸준히 주장해오고 있는 상황이고, 근데 이게 지금 방금 아스날 쪽에 최근에 뜨고 있는 아이티케이 쪽에서는 또 사천팔백오십만 파운드 플러스 삼백오십만 파운드로 또 내용이 정정되고 있는데 이게 사실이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습니다. 멜로가 말하기로는 마두에케가 지금 첼시에서 나가졌잖아요. 첼시가 추가 윙어 보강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잭슨은 연이은 퇴장으로 인해서 입지를 잃은 상태라고 하고요. 로마노 펜더스는 스트라스부르로 임대를 가게 될 것 같다고 합니다. 블루코 멀티클럽 체제에서 가장 좋다고 보여지는 그런 조치인 것 같아서 그렇게 지금 판단을 내렸고, 그리고 온스테인 피셜로 페트로비치가 오늘 here we go가 떴는데, 근데 이적을 가게 된 이유가 주전 보장을 원했던 페트로비치랑 거부했던 첼시의 입장 때문에 갈려가지고 나가진 것 같고, 그리고 페트로비치가 주전 보장이 분명 무리한 요구이긴 했으나 이걸 원했던 이유는 다음 시즌 끝나면 월드컵이 있잖아요. 근데 페트로비치가 소속되어 있는 국가는 세르비아인데 세르비아가 키퍼풀이 좋아가지고 그래서 페트로비치가 살아남으려면 주전으로서 꾸준히 활약을 해야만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이견이 생긴 것 같고, 뭐 둘 다 이해가 가능한 부분이지만 뭐 안 맞는다고 하면은 뭐 둘이 빠이빠이 쳐야겠죠. 모레토가 뉴캐슬 아직 공식 제안은 없지만 스칼비니에 관해서 강한 관심을 갖고 있고 아탈란타는 오천만 유로를 요구 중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 소식이 오늘의 피엘 소식이고, 그리고 플레텐버그, 바르셀로나의 최우선 영입 대상은 래시포드. 갑자기 뭐 플레텐버그가 이걸 왜 띄웠는지 모르겠지만 래시포드가 지금 갑자기 좀 더 입지가 좋아진 것 같아요. 니코 윌리엄스의 이적이 불발되고 나서. 그리고 카데나세르, 좀 충격적인 소식인데 호드리고는 플랜 제외가 됐다고 합니다. 코나테의 레알마드리드 행은 또 가속 중이라고 하고 리버풀도 이걸 진지하게 고려 중. 생각보다 코나테의 재계약 건이 지금 계속 흐지부지되고 지지부진되고 있어서 그래서 지금 이적 가능성이 염두가 되고 있었죠. 왜냐면 이번에 재계약을 하지 않으면 다음 시즌에 에프에이로 나가게 될 자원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 있는데, 일단 지금 또 카데나세르가 호드리고의 행선지를 구체화를 시켜줬는데 시즌 개막전에 호드리고는 피엘팀으로 이적할 것이라고 지금 트윗에 남겼고 알론소의 계획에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뭐 알론소가 자신의 계획에 있다고 남기고 싶다고 막 이렇게 회담을 했던 걸 기억하는데 그것과는 상반된 결과여가지고 좀 놀랍고, 그리고 마르카 속보, 레알에서 아무도 호드리고 보고 나가라고 안 했다. 근데 마르카가 어제는 또 호드리고 한테 레알이 나가라고 통보를 했다고 보도를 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말이 왜 바뀐지 모르겠고요. 그리고 아스, 호드리고의 미래는 본인의 선택에 달렸다. 가장 매력적으로 느낄 이적 행선지는 아스날. 또다시 아스날 팬들을 미어캣으로 만들어버리는 강력한 한 줄이 등장을 했는데, 하고 스키라, 오시멘 드디어 갈라타사라이 완전 이적. 그리고 로마노 피셜로는 이게 칠천만 유로에 달하는 bid라고 난 들었는데 아직까지는 완전히 합의된 게 아닐 수도 있어가지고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로마노 피셜로는 유벤투스가 산초보다 콘세이상, 왼발잡이 오른쪽 윙어 있잖아요. 키 백육십칠짜리인가?
그 선수를 선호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산초의 유벤투스 행도 지금 청신호가 보이진 않고 있고, 그리고 독일 쪽에서 뜬 소식으로는 지금 볼테마데가 좀 메이저한 건인데, 빌트 플러스에서는 바이언이 볼테마데 영입을 위해서 사천만 유로 플러스 오백만 유로를 제시를 했으나 슈바베는 이걸 즉시 거절했다고 하고요. 근데 플레티가 말하기로는 이 내막에 관해서 바이언이 볼테마데 이적료를 사 년 분할 지급으로 제안을 했었다고 해요. 내가 봐도 좀 이거는 거절당할 만했던 것 같고, 빌트 피셜로 리버풀은 디아스에 관해서 확실하게 엔에프에스 선언을 했고 바이언과 협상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최근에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가지고 이적이 가능할 수도 있지 않냐라는 해석이 있었지만, 디아스까지 나가버리면 리버풀에 너무 많은 게 바뀌어버릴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엔에프에스.